개미가 엄청 많아요. 신기해요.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? 왜 이리 개미가 이리 많이 나올까요? 아, 신기하네. 우와. 이 개미가 뭐한테 이리 도로로 나왔지?
그래 오면 한 세월이다. 여기까지 있는데.
엄청 많나? 신기하네, 오늘. 신기한 장면을 본다, 우리가. 우와, 이거 신기하네. 우와. 이게 한두 마리가 아니고, 완전 이게 장마가 얼마이네. 그래서 그런가 봐.
여기까지 있다니까.
어디까지? 거의 몇 메다를 이렇게 이 조그마한 것들이 이렇게 많이 걸어갔노. 와. 아이고. 무섭다, 무서워. 나 처음 본다, 이런 거를. 옛날 시골에서도 이렇게 줄져가는 걸 보기는 봤는데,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봐. 우와. 어디까지야? 거기까지야? 거기서 지금 나오는 거야? 여기로 지금 전부 다 오는, 지금 위로 올라가는 거지, 그제?
요 밑에서 나오는 것 같아. 올라가는 거.
어디서 나오노? 그 집이 있다는 거 아니야?
요 밑에 있는 것 같고, 지금.
이게 무슨 개미인가는 몰라도, 와.
요 밑에서 나와.
그렇네.
됐어?
우와, 겁난다. 자원 즐겁다.